바람했는데
바람에 이제 이제 앞에 가가지고 이제 뭐 먹여주니까 이제 처음엔 받아먹지.
아, 앉아 있어. <laughs> 왜 숨어?
여기 가는 개를 엄청 좋아하니까 지금은 그래 없을 때 되게 두드리 패지 그래.
상제. 야.
나, 나 같으면 그거 두- 나 같으면 난리 났다. 가만 안 놔두지.
어머니.
야구방망이로 갖다가 때려버려.
주희 아빠 연습.
아빠.
연습 만든 게.
아빠, 형도 막
이 수저 가져갔나?
응, 저기 있어.
고양이한테 막 깝치다 깝쳤어.
수저 더 가지고 와야 되잖아.
고양이한테.
얘들
아빠, 그리고 언제 고양이한테 욕했어, 욕. 내가 언제?
고양이한테 욕해도 돼.
여기도 상관없어 고양이한테는.
그래. 사람한테 욕하면 안 되지.
어, 주민이가 고양이 보고, 보고 때 성질 나.
아 나도 그 그런 고양이들 싫어. 아.
시- 막 우는 소리가 시끄럽잖아. 아유, 나.
알그라고 이렇게 기, 밤에도 이렇게 가면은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.
어, 애기 울음처럼 소리.
안 도망가고 쳐다보고 있잖아.
어. 그래갖고 우산으로 갖다 칵 던져버리냐.
수저 가져왔어? 다?